에너지특별법 제정과 별도부서. 우리의 삶에 어쩌면 의식주 못지않게 에너지 또한 중요한 이슈로 되어 있습니다. 에너지를 사용함으로 발생되는 미세먼지, 공해 배출, 환경 파괴 등의 삶의 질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아의 변화와 에너지 정책의 변화는 국가산업 전반과 국민생활 전반에 걸쳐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따라서 정부는 각계의 전문가와 함께하는 별도의 기구와 제도를 만들고 미래사회의 복잡성을 대비하는 일관성 있는 추진이 필요합니다. 이는 일부 산업 및 경제 전문가의 시각으로만 볼 일이 아니며 인문학자, 인류학자, 사회학자, 역사학자, 미래학자, 심리학자, 각 분야의 엔지니어 등이 동참된 조직이어야 됩니다. 철학이 없는 정책은 내용 없는 임시 방편의 전시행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합니다.